어, 언니, 근데 주님과 하나님을 믿고 성령 안에서 늘 기도하는데 왜 어려움이 생겨요?
응. 아, 야, 그 원래 하나님, 성령님, 주 예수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는 거야.
에? 그러면 교회를 왜 다녀요?
야, 니는 그러면 안 믿고 교회 안 다니면 어려움이 없어?
음, 안 믿어도 뭐 고통과 어려움이 있겠죠.
그치. 요즘은 그럼 뭐가 어려운데?
아, 졸린데 인강 들어야 돼서 힘들어요.
아,
의욕이 막 생기는 그런 약 없어요?
어, 내가 약사지만 글쎄.
에? 그럼 모른다는 거네요?
야, 니 약사 무시하나. 아, 근데 그 잠깐만 그 소용이 있는 조금 효과 있는 약이 있긴 있거든.
오, 그런데요?
아, 내가 최근에 본 책이 있는데 도파민네이션이라고.
네? 도파민? 도레미?
아니, 도파민, 도파민 모르나. <laughs> 그 신경전달 물질인데, 그게 우리한테 에너지를 주고 의욕도 생기게 하고, 동기부여를 하는 물질이거든.
음. 음. 아, 저한테 딱 필요한 게 그거네요.
그치. 근데 그게 부족하면 이제 집중도 안 되고, 진짜 쉽게 짜증나고, 그리고 의욕도 안 생기고.
음.
근데 또 이 도파민이 너무 과잉으로 분출돼도 또 문제가 생긴다는 걸 얘기하는 치- 책이야.
아, 그거 어쩌라는 거예요?
아, 그러니까 고통을 피하려고 피난처만 찾다가는 인생 쫑난다는 얘기야.
음.
만약에 아프다고 진통제, 진통제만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?
그럼 약발이 점점 떨어지겠죠?
어, 맞아. 근데 그 스트레스 받으면 술, 담배가 최고잖아. 근데 그걸 왜 끊어야 될까?
몸에 안 좋으니까요. 그럼 교회 다니면은 기도로 풀어야 돼요?
야, 오, 니 벌써 기도로 푸니? 술, 담배로 풀다가는 술, 담배가 많이 늘어버리겠지?
음.
그럼 이제 도파민 과잉으로 가는 거야.
음. 근데 저 요즘 스마트폰 중독인 것 같아요.
맞아. 그 고통을 피하려고 자꾸 피난처만 찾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자꾸 쾌락만 추구하면 이제 도파민이 과잉이 되어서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돼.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떤 자극으로도 내가 쾌락을 못 느끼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현타가 오는 거지.
음. 음. 안 그래도 현타가 오고 있어요.
음, 그래서 도- 무조건 고통이 온다고 해서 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걸 이 책이 알려주는 것 같았어.
아, 아, 정말요? 그러면 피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고통은 바로 인간의 생명을 자꾸 촉진하는 열쇠가 되기도 하거든.
오, 고통이요?
음, 쾌락과 풍요를 추구할수록 결핍과 고통을 더 강하게 느끼게 되고 그 결핍과 고통이 곧 또 쾌락과 행복의 열쇠가 돼.
오.
그래서 선진국 사람들 보면 잘 살긴 하지만 굉장히 공고해하고 또, 또 자살률도 높잖아? 나는 약간 그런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.
음. 어, 편하게 살수록 최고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.
응, 맞아. 그래서 고통은 우리 몸 자체의 조절 항상성 메커니즘을 이끌어내서 쾌락을 이끌어낸대.
오, 항상성 메커니즘. <laughs> 아, 고통이 쾌락을 이끄네요?
어, 어, 우리가 느끼는 쾌락은 고통에 대한 우리 몸이, 자- 몸의 자연스럽고 반사적인 생리 반응이라는 거지. 혹시 마르틴 루터 알- 알아?
아, 종교개혁 일으킨 사람이요?
맞아. 막 그 마르틴 루터가 절식과 자학으로 육체의 고통을 자처했는데 종교적 이유로 한 거라도 그로 인해 약간의 쾌감을 받지 않았을까? 고통에 간헐적으로 노출되면 본연의 쾌락 설정값은 쾌락 쪽에 무게가 더 실리게 돼.
오, 아, 진짜요? 아, 쾌락 설정값이라 점점 복잡해지네요.
그렇게 되면 인간은 시간이 갈수록 고통에 덜 취약해지고 쾌락을 더 잘 느낄 수 있게 된다는 거야.
오, 좋은 말이네요.
무튼 어떻게 유해한 것들에 의존하지 않고 행복에 도달할 수 있는가를 의학적으로 조언해 주는 책이더라고.
음. 아하!
쾌락을 절제 없이 우리는 막 추구하고 살잖아. 근데 이 도파민이 과잉된 상태에서 우리가 탈출을 하려면 이거를 제대로 알고 행해야 돼.
음.
그래서 도파민을 한 번에 이렇게 털어넣는 걸로 땜빵하려 하지 말고 적절한 고통으로 컨트롤하기를.
아, 달달구리들 이제 거리두기 해야 되는 것인가?
고통에 간헐적으로 노출이 되면 그 고통의 기본 설정값이 쾌락 쪽에 더 무게가 실리게 되거든.
음, 쾌락 설정값이라 점점 복잡해지네요.
음. 이게 맞나, 대사가?
이 쾌락 설정값이라고 했나? 어.
맞는 것 같은 것 같아요. 네, 됐어요. 네네네.